우천 세레모니를 어, 용감한 결정인데요.
네, 그러니까요.
예. 예. 시구를 못했지만 예, 티티 할 것 같다 그랬죠, 제가. 예.
네.
<laughs> 네. 어, 예. <laughs> 예. 다현 양의 우천 세레모니를 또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예.
<laughs>
<laughs> 네. 벤트랙으로 들어갔다 헤드퍼스트로 마무리를 했습니다.
네, 네, 네.
예. 네.
<laughs>
다현 양의 몸을 아끼지 않은 우천 세레모니와 함께 네, 오늘 시작되지 못했던 경기 이걸로 이제 다시 보겠습니다. 다리부터 들어갔다가 예, 머리로 끝낸 예, 슬라이딩의 새로운 또 개념을 예, 정립을 했습니다.
베이스 앞에서 짧게 슬라이딩 했다가 다시 이제 <laughs> 베이스를 밟는 퍼포먼스 같은데요. <laughs> 네.
어, 예. 그럴 수도 있군요.
네, 네.
예. 네, 오늘 시구를 못한 아쉬움을 이렇게 어,